안녕하세요. 저는 한문을 가르치고 있는 창현쌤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중학교 한문 미래엔 교과서 20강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들을 준비 다 되셨죠? 자, 그러면 집중하시고 이 강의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제목이 시와 역사예요. 그래서 학습 목표 보시면 한시를 바르게 소리내어 읽고 풀이한다가 나와 있죠. 이때 소리내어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입으로 한자의 음을 정확히 읽어라. 그 다음에 풀이라는 거는 문장을 해석해봐라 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작품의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한시의 내용을 이해하고 감상한다가 나오는데, 오늘 배울 핵심 포인트, 이 배경 지식이에요. 이 배경 지식을 알고 있으면 한시의 내용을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해라는 거는 시의 내용을 파악해봐라. 그 다음에 감상이라는 거는 시 안에 정서나 주제를 찾아봐라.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야기를 들려드릴 건데, 마지막에서 을지문덕은 어떤 시를 좀 지어서 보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고구려 영양왕 23년 612년에 수나라 양제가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공격했대요. 고구려랑 수나라와의 전쟁 때구나. 그 다음에 뭐 수나라 양제 뭐 이런 배경 지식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겠고요. 그래서 수나라 양제가 이번에는 반드시 이 고구려를 이기고 돌아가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나라 대장군 우중문, 오늘 배울 한시 작품의 중요한 인물이에요. 그래서 압록강에 이르자 을지문덕은 적군의 전투 능력을 좀 살펴보기 위해서 적진으로 가서 거짓 항복을 했대요. 그래서 을지문덕이 얘네 군량이 많이 부족하구나 라고 좀 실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을지문덕은 시간을 끌면 적의 군사들이 굶주릴 것을 알고 싸울 때마다 번번이 지는 척하고 도망갔대. 그래서 수나라 군대가 살수를 건너와서, 이때 살수라는 건 이 중요한 좀 배경 지식이 될 거예요. 이 오늘 배울 한시 작품에. 그래서 진을 치니까 을지문덕은 우중문에게 시 한 수 지어서 보냈대요. 뭐라고 보냈을까요? 너네 조용히 말로 할 때 이쯤에서 좀 철수해라. 도망가라. 항복해라. 내가 졌다. 뭐 진짜로 진 건 아닙니다. 그래서 힘없는 군사들을 생각해서 이만 돌아가라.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뭐 이런 내용으로 시 한 수 지어서 보냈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배울 한시 작품인데 여수장 우중문 시예요. 주다여의 수나라 수의 장수장, 그 다음에 우중문. 제가 좀 전에 오늘 배울 한시 작품에서 좀 중요한 인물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시예요. 그래서 수나라 장수 이 우중문에게 주는 시, 보내는 시라는 작품 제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작품을 좀 바로 보기 전에 한시의 형식서부터 간단하게 좀 짚고 넘어갈게요. 자, 한 줄에 한자가 몇 글자죠? 5글자니까 5원시죠. 자, 그 다음에 몇 줄이죠? 4줄이니까 절구죠. 합쳐서 5원 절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5원시의 끊어읽기, 띄어읽기는 두 글자, 세 글자로 띄어 읽어야 되겠죠? 끊어 읽어야 되겠죠? 왜 띄어 읽어야 되느냐? 끊어 읽어야 되느냐? 의미 단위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고 운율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왜? 호흡이 좀 고르게 되니까 끊어 읽으면. 자, 그 다음에 한시의 시상전개 방법, 시인의 생각을 전개시키는 방법 4단계, 기승전결. 이때 기는 시상을 시작하는 단계, 일으키는 단계, 승은 일으킨 걸 이어받아서 발전시키는 단계, 그 다음에 전은 전환, 변화가 되는 단계, 그 다음에 결은 마무리, 정리하는 단계입니다. 자, 그러면은 첫째 줄서부터 해석, 뜻 이런 걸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신책 구천문이요. 자, 귀신신의 꾀책이에요. 귀신이 뭐 꾀를 부리는 건가? 뭐 귀신이 생각하는 건가? 아니고요. 이때 귀신이라는 거는 빗대어 표현하는 거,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귀신 같은 꾀, 신기한 꾀, 신기한 생각은 자, 연구하다 구에 하늘천의 이치 문자라고 나와 있는데 원래는 그럴 문자죠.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건. 근데 현상, 이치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이치를 연구했대요. 그래서 신기한 꾀는 하늘의 이치를 다하였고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묘산궁질이라 묘하다 묘에 세다산이에요. 묘하게 세는 게 뭐야? 라는 거는 묘한 헤아림, 묘한 생각은 다하다궁의 땅지의 이치리예요. 그래서 땅의 이치를 다했다. 그래서 묘한 헤아림은 땅의 이치를 다하였네. 자, 여기까지는 이 우중문의 책략과 뭐 전술을 칭찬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전승공기고 하니 싸움 전에 이길 승자예요. 그래서 싸움에 이겨서 공공자인데 축구공, 농구공 할 때 그 공이 아니고요. 공로 할 때 공이에요. 그 다음에 이미기자에 높을 고자거든요. 그래서 싸움에 이겨서 공로가 이미 높으니 여기까지가 이제 우중문에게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끝까지 칭찬하는 게 아닙니다. 지족 원운지라 알다지자에 만족하다 족. 원래 발족자로 많이 알고 있을 텐데 만족하다, 뭐 족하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족함을 알면, 만족함을 알면 원하다 원에 말하다 운, 이르다 운에 그 다음에 그치다 지거든요. 근데 이때 말하다 운자는 특별한 의미를 지니지 않는 어조사라서 굳이 해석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치기를 원한다. 다시 해석하면 족함을 알면, 만족함을 알면 그치기를 바란다, 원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전체 해석을 다시 한 번만 좀 알려드리자면, 신기한 꾀는 하늘의 이치를 다했고 묘한 헤아림은 땅의 이치를 다했다라는 건 우중문의 책략과 전술을 칭찬하는 거고요. 전쟁에 이겨서 공임이 높다, 적의 공을 칭찬하는 거, 공로를 칭찬하는 건데 끝까지 칭찬하는 게 아니라 만족함을 알면 그치기를 바란다. 전쟁에서 너네 항복해라, 물러나라, 이렇게 요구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해서 살수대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을지문덕이 수나라 30만 대군을 맞아서 살수에서 싸울 때 살수대첩 생각하시면 돼요. 적장 우중문의 어리석음을 조롱하고요. 적의 사기를 떨어뜨리기 위해 지어보낸 한시예요. 그래서 겉으로는 적장의 책략과 자질을 칭찬, 칭송하는 듯이 보이나 실제로는 상대의 어리석음을 풍자하면서 풍자와 해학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요. 해학은 단순히 웃기는 거고요. 풍자라는 건 당대의 이런 시대 현실을 가지고 웃기는 거, 풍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의 싸움을 용인하지 않겠다, 허락하지 않겠다라는 경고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작품 속에 을지문덕의 의연하고 이런 기상, 용기가 잘 드러나 있다. 그래서 이런 을지문덕의 이런 마음가짐도 좀 잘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시의 이해와 감상인데, 한시에는 작가가 시를 지을 당시에 마음이 반영되어 있어서 작가와 작품에 관한 이 배경 지식을 알면은 한시를 바르게 이해하고 감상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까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문의 실력이 향상되는 그날까지 제가 항상 여러분 옆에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 자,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